여러분, 골이라고 하면 무슨 생각이 나시나요? 네, 맞습니다. 축구입니다. 저는 오늘 제 꿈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. 제 꿈은 스포츠캐스터입니다. 제가 스포츠캐스터가 되겠다고 결심한 이유는 올해 2018년 러시아 월드컵 때문입니다. 러시아 월드컵 모두 다 아시죠? 네. 제가 가장 중요시 봤던 경기가 3차전 한국 대 독일인데 그 경기에서 캐스터가 자신의 모든 감정을 쏟아부으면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실수해도 공이 뺏겨도 꿋꿋이 참으며 선수들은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모습이 정말 멋지고 존경스럽고 이 직업이 대단한 직업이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. 모든 사람들이 축구장을 가지 않더라도 TV를 통해서 축구장만큼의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캐스터가 되기로 저는 결심을 했습니다. 저는 스포츠 캐스터가 되기 위해 두 가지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첫 번째는 선수 이름을 외워야 되고 두 번째는 순발력 있게 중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선수 이름을 외워야 되는 이유는 선수 이름을 외우지 못한다면 캐스터가 누가 골을 넣었는지 교체되었는지 알 수 없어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줄 것 같습니다. 순발력 있게 중계를 해야 하는 이유는 순발력 없이 느리느리 중계하면 축구 경기를 하는 속도에 맞추기 어려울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, 사자성어에 고진감래라는 성어가 있어요. 저는 지금 이 순간부터 꿈을 이루기 전까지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해서 멋진 스포츠 캐스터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